모자를 다 뜨고 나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원통이 아닌 팔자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런 경우는 한쪽 코를 다 코마금 한 다음 바로 다음 바늘에 옆에 코부터 이렇게 해야 되는데 바로 옆에 코에서 하지 않고 바늘의 끝인 안쪽에서 시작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된 다음에 팔자가 되는 거예요. 이럴 때는 코를 풀고 여기 엇갈린 부분까지 풀어준 다음에 다시 해야 돼요. 초보이신 분들은 코를 풀고 끼우는 게 쉽지가 않을 거예요. 그럴 때는 한 코씩 풀면서 바늘에 껴주면 돼요. 물론 저도 한 코씩 이렇게 한 줄만 할 경우에는 한 코씩 풀면서 끼우고 여러 줄을 풀 경우에는 그냥 막 풀고 마지막에서 한 코씩 풀면서 끼워주거든요. 이렇게 한꺼번에 풀어내고 그 다음에 끼려고 그러면 이렇게 조금 당기면 이렇게 풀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한꺼번에 풀지 않고 한 코씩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